반갑습니다, 여러분. 메이저입니다. 자, 요거는 오더 글러브입니다. 오더 글러브. 화면에는 어떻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아주 괜찮은 노랑입니다. 예, 선명하고 뭐랄까 예, 아주 산뜻한, 예, 그런 느낌의 노랑입니다. 화면에 조금 밝게 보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 감안해 주시고, 요 배색은 뭐냐? 예전에 GXM이라고 저희가 도기 사장님, 도기글러브 사장님하고 같이 콜라보했던 모델이 있습니다. GXM이라고 재팬 키브로 제작된 글러브에, 예, 그때는 별명을 지었어요. 범블비라고. 그거랑 같이 배색, 그 똑같은, 예, 그런 배색이고, 여기만 GXM이 아니라 저희 메이저 로고가 들어갔고, 여기 이제 배번을 넣으셨어요. 그래서 같은 배색으로 제작한, 물론 패턴은 틀립니다. 예, 모양이 틀리고 사이즈도 좀 틀리지만, 예, 어쨌든 거의 동일하게 비슷한 느낌의 색깔과, 예, 모양새, 배색이 되었습니다. 바인딩 검정으로 넣고 해서 또 깔끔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요거 기본 각자, 실사죠. 실사 각자 끼고 212 착수입니다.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네. 옛날 생각이 나네요. 범블비 그때 한창 뭐랄까 저희가 새로운 시도를 해서, 물론 이제 뭐 가죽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새로 개발되거나 무슨 어떤 이렇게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새로운 공장에서 저희가 새롭게 새로운 배색으로 이렇게 생산을 했고 콜라보, 예, 모델이었으니까, 그 생각이 납니다. 그때 열심히 준비하고 또 뭐 막 그렇게 막 뭐라 그럴까 활기차게, 예, 막 독일 사장님하고 이제 막 이렇게 회의해가면서, 그래서 딱 물건이 도착했을 때, 글러브 도착했을 때 되게 기뻤고, 또 열심히 또 홍보하고 판매도 하고 했고, 퀄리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 느낌이 나고, 요것도 지금 퀄리티가, 예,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예, 두 칸 반 원하셔서 요 정도, 예, 해드렸고요. 예, 조금 빡빡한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예, 지금 금요일 밤인데 월요일 날 2차 작업을 해서 월요일 오후에 발송을 해드리는 걸로 하고, 요거는 잠깐 얼룩이 살짝 져서 제가 조금 닦았어요. 그러니까 없어질 겁니다. 예. 그리고 밝은 가죽들은 약간 미세하게 그런 게 있으니까, 이게 또 고민입니다. 이게 오일링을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밝은 가죽이라 아주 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드라이 하거든요, 약간. 그래서 oiling까지 해서 보내드린 걸로 하고, 혹시라도 조금 오일 저기 뭐 얼룩이 살짝 있다면 양해해 주시고, 시간이 지나면 완화가 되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웹이 조금 두툼하게 돼서 좀 탄탄해서 웹을 마사지를 해서 보내드릴 거고, 혹시라도 받으셨을 때 조금 좀 딱딱하다 그러면 웹을 좀 이렇게 마무리 마사지 해주시면 조금 좋아지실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접는 부위나 제방부는 좀 더 마사지 할 건데, 어쨌든 지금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212 착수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만들어진 오더 글러브 2등급이에요. 2등급인데 굉장히 퀄리티 좋고 좋습니다. 아주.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마음에 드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저희 오더 글러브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예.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